그리고 근황이 드디어 사실 일 년 걸렸는데 예전에 그 대형병원 갔을 때 A형, B형 간염 항체 없다고 <laughs> 진단받았다고 달력 보니까 근데 그 일 년 전이더라? 그래서 좀 소아과든 어디 가서든 맞아라. 근데 나는 소아과 가야지 맞을 수 있는 줄 알았는데 아니더라고요. 내과에서 맞을 수 있더라고요. 신경 쓰였단 말이지. 소아과 가서 만약에 맞으면은 뽀로로 <laughs> 밴드 같은 거 안 붙여주나? 뽀로로 비타민 안 주나? 아픈 게 아니라 그냥 그게 맞았어도 없어지기도 하나 봐. 그래서 약간 다시 맞으래. 그러니까 예방, 예방 차원인 거죠. 아픈 게 아니라 예방 차원으로 맞으라고 했는데 귀찮아서 미루고 미루고 미루고. 그게 왜냐면 한 번 맞으면 끝이 아니라 맞고 맞고 뭐 한 달 뒤 맞고 뭐 이런 게 있더라고. 그래서 막 미루다가 요번에 아 더 이상 미룰 수 없다. 날 좋을 때 맞자 이러고 맞았는데 진짜 상여자 특 이쪽에 B형 맞고 이쪽에 A형 맞음. 의사 선생님이 다른 날 놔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래서 어? 한 번에 맞으면 안 돼요? 이러니까 그거는 아닌데 근육주사다 보니까는 뻐근하고 아프고 생활하는데 불편할 수도 있죠. 이래서 아니요, 한 번에 맞겠습니다. 한 번 아플 때 한꺼번에 아프도록 하겠습니다. 자, 놔주시죠. 이렇게까지는 안 하고 그냥 어 근데 또 오기 싫은데 사실 밖에 나오기 귀찮음이 더 컸어. 어 그거 맞아서 문제 없는 거면 그냥 오늘 맞고 끝낼게요. 이러고 주사실 들어가가지고 이러고 B형 먼저 맞았는데 너무 아픈 거야. 으, 이런 소리 내면서 맞았어. 으, 들어갈 때도 아파. 뻐근하면 따끔합니다. 으, 이러고 맞고. 아, 이게 맞은, 맞으니까 아파 보니까는 이게 쳐맞아 보면 더 무섭거든요. 얼마나 아픈지 쳐맞아 보고 아프겠구나 온다 이러면 더 아픈, 더 뭐 두려움이 있어가지고 이제 오른팔에 A형 맞을 때는 어, 더 무서운 거야. 으, 이러는데 A형이 뭔가 덜 아팠어. 그런 게 약마다 다른 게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B형은 B형이 더 아프고 A형이 덜 아팠어. 그걸 친구한테 말했더니 A형은 소심해가지고 아, 아플까? 내가 주사되면, 내가 투약되면 얘가 너무 아플까? <laughs> 이러면서 덜 아팠던 거고 B형은 나쁜 주사여가지고 A 이래서 아픈 거래. <laughs> 뭘 몰라. 근데 그랬어. 실제로 B가 더 아프고 A가 덜 아팠어. A형 간염, B형 간염 예방주사. <laughs> 과학적인 듯? 아무튼 화학적으로 뭔가 그런 게 작용할 거야. 아니, 뭐뭐형 간염 할 때 에이, B는 그게 아닌 걸로 알긴 해. 왜냐면 C형 간염도 있지 않아요? C형 간염도 있는 걸로 아는데? O형 간염, 에이비 간염, 이 에이비형 간염 뭐 이런 게 아니잖아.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아다리가 맞아서 웃겼어. <laughs> 그리고 거기가 되게 옛날 병원이거든요? 옛날 병원인데 그런데 특 엄청 쿨함. 사소한 거에 개의치 않음. 그런데 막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오시는 그런 옛날 병원 있잖아요. 인테리어도 되게 옛날이고 의사 선생님도 뭔가 가성비 안 따지는 것 같은? 거기 그런데 장점은 설명하는 시간을 아까워하시지 않아. 대신 내가 A형 간염, B형 간염 주사 맞는 걸 대기실에 있는 할머님들이 다 알아. 오픈형 진료여가지고 진료실 문을 닫지를 않아. 답답하신지. 근데 그게 뭐 알아도 상관없으니까이긴 한데 뭔가 뻔하게 웃겼어. 오픈형 진료, 개인 사생활 뭐 그런 것 따윈 없다. 근데 약간 그런 병원만의 약간 매력과 맛이 있어. 난 처음에 의사 선생님인지도 몰랐어. 뭐 이제는 가운 이런 것도 안 입어. 그냥 아저씨 옷 입고 계셔. 그래서 난 그냥 아저씨인 줄 알았어. 물론 의사 선생님도 아저씨지만 아저씨랑 의사 선생님인 거랑 공존하지만 의사 선생님인지도 몰랐어. 그치? 고인물룩이라 그래요. 그냥 약간 그런 병원만의 맛이 있어. 말 안 들으면 막 혼나고, 아 왜 말을 안 듣는 거야 이러면서 혼나고. 그럼 그런 데만의 맛이 있어요. 갑자기 강의하시고 그냥 뭐 그런 게 있어요. 이런 거 없이. 이런 건 이래서 저런 건데 저런. 음. 그래서 이번에 얻은 잡지식은 피하 지방에 맞는 주사는 일부러 흡수를 느리게 하려고 거기에 맞는 거고 근육 주사는 좀 다이렉트로 약효가 나려고 거기 맞는 건가 봐. 나는 근육 주사 근육 주사 하는데 그게 뭔가 했네. 지금은 괜찮았는데 맞은 다음 날에는 샹크스 파리 낭크스 낭크스 파리 약간 그런 상태긴 했어. 낭크스 파리. 으, 괜찮아. 내 왼팔 오른팔 난 나의 경우 근데 양팔이었어. 나의 왼팔 오른팔을 미래에 맡겨두고 왔다. 밖에 나갈 때마다 좀 불안하긴 했어. 뭔가 그런 감염이 돌면 어떡하지. 건강관리 잘하자. 항상 늘 이렇게 귀결되는 것 같은데 건강관리 잘하자고요.